안녕하세요. 2018 학생과학 발명품 경진대회 작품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배화여중의 정채연 학생의 작품입니다. 여행을 갈 때 캐리어를 보호하기 위한 커버와 쇼핑 짐을 편리하게 보관하기 위한 보조 가방입니다. 비행기에 짐을 넣을 땐 캐리어를 보호하는 용도로 쓰고 비행기에 내려서는 보조 가방으로 넣을 수 있겠네요. 이 작품의 특징은 재활용품을 이용한 것입니다. 현수막과 폐우산을 이용해서 작품을 만들고 수납 공간을 추가하여 편리성을 높인 점이 인상적입니다. 두 번째 작품은 청주 동중의 배현우 학생의 작품입니다. 과학 시간에 혈액의 흐름에 대해서 배우던 중 시각장애인 친구들에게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생각하며 만든 작품입니다. 우리가 색깔로 혈액의 차이를 알듯이 시각장애인 친구들에게 물의 온도를 달리해서 혈액의 흐름을 알 수 있게 하였습니다. 시각장애인들이 보지 못하는 인체 내부를 손으로 느낄 수 있게 만든 학습용 발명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작품은 연산초의 이나영 학생의 작품입니다. 캠핑을 떠나 화로에서 고기를 구워 먹은 경험이 있나요? 좋은 추억이겠지만 자칫하면 캠핑장 화재로 크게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이 발명품은 기존에 불이 노출되는 화로를 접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따라서 불이 밖으로 나가는 것을 차단하고 접을 수 있기 때문에 부피도 줄여주는 발명품입니다. 서랍에 주로 쓰이는 경첩을 이용해서 피라미드 모양을 만들어 불이 밖으로 나가지 않아 화재의 위험성을 막아준 발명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월초의 석가연 학생의 작품입니다. 서예를 쓸 때 붓은 관리가 되지 않으면 쉽게 망가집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찜기와 장난감을 더하기 기법을 이용해서 붓뚜껑이라는 발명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연필꽂이처럼 간단한 원리로 붓을 세울 수 있고 세워진 붓은 밑으로 물이 내려가 공기가 통할 수 있어 붓이 관리가 쉽게 될 수 있는 발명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청주 중의 권범준 학생의 작품입니다. 미세먼지 때문에 마스크 사용이 늘었습니다.
하지만 안경을 쓰는 사람들은 그림과 같이 숨을 쉴 때마다 안경에 김이 서리게 됩니다. 이런 문제점을 숨구멍을 만들어 해결한 발명품입니다. 숨을 들이쉴 때는 숨구멍이 닫혀서 필터로 공기가 들어오게 되고, 숨을 내쉴 때는 숨구멍이 열려서 마스크 안쪽에 습기가 차지 않게 됩니다. 일회용 모든 마스크에 맞춰 쓸 수 있게 원형 커터를 만들어 마스크에 구멍을 뚫고 숨구멍 장치를 돌려서 부착할 수 있게 만든 작품입니다. 다음은 신계초 신희수 학생 작품입니다. 강당에 라임 테이프를 붙이는 건 2명 이상의 사람이 힘들게 붙여야 하는 작업입니다. 또 오래되면 강당을 망치는 주범이기도 합니다. 이 발명품은 혼자서 라임 테이프를 붙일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발명품을 앞으로 굴리면 롤러가 돌아가며 테이프를 바닥에 붙여줍니다. 테이프를 자르기 위해서는 절단 장치를 올리고 발명품을 앞으로 밀면 칼날에 라임 테이프가 걸려서 잘라지게 됩니다. 손쉽게 라임 테이프를 붙이고 자를 수 있겠네요. 발명은 주변의 불편한 상황에서 시작됩니다. 불편한 상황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발명품을 함께 만들어 봅시다.